빨간불이에요? 빨간불 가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무슨 불에 가야지?
수도.
초록색 불에 가요.
허브이랑 맨날 수도 불지다요.
응. 응. 초록불에 가요, 아버지는. 응.
운전.
운전해요, 운전.
빨간 불들 소판단이야.
소방관이야, 빨간 차는 소방차야. 운전하세요.
운전해주세요!
운전하세요.
빨간 불자.
응. 선생님 불났어요?
불렀어요.
어디 불났어요?
하늘.
하늘에 불이 났어요?
이제.
밑에 불이 났어요? 그럼 사랑이 어떻게 해야 돼요?
불.
불 꺼야 돼요. 호수, 호수, 호수.
탈탈.
차이치? 불 껐어요?
불 꺼줘요.
불 껐어요. 뭐 했어요? 응. 사랑이 코 자요, 나무에서? 응, 사랑이 나무에서 코 자네. 사랑이, 일어났다. 일어났다. 사랑이 없다, 사랑이 없다. 까꿍. 지지, 지지. 예, 거기다 그럼 지지지.